잊은 약속, 남은 마음. 엄마는 요즘 약속을 자주 잊으신다. 어제는 병원 가는 날이었는데 말도 없이 혼자 집안을 정리하고 계셨다. 달력엔 병원 시간이 큼지막하게 적혀 있었지만 엄마는 그 앞을 스치듯 지나치기만 하셨다. 나는 처음엔 화가 났다. 왜 자꾸 잊으세요? 소리를 높이고 나서야 엄마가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보셨다. 그제야 알았다. 잊은 건 엄마가 아니라 내가 먼저 엄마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였다. 그날 밤 식탁 위에는 마시다만 차 한 잔이 남아 있었고 접힌 약봉투가 조용히 놓여 있었다. 현관 앞엔 나갈 채비를 하다만 듯한 스카프가 걸쳐져 있었고 탁자 위엔 오래된 가족 사진 한 장이 놓여 있었다. 그 사진을 한참 바라보다 나도 모르게 중얼거렸다. 엄마, 괜찮아요. 저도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려 해요.